중급 일의 마지막 레슨에서는 팝업과 메시지 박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웹 app을 사용하면서 팝업이나 메시지 박스가 어떤 경우에 뜨게 될까요? 내용을 입력하지 않아서 입력해달라고 뜨는 팝업도 있고, 홍보를 위해서 간단하게 팝업이 뜨는 경우도 있고, 단순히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잘 되었다고 확인해주는 팝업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챕터를 다 들으시면 웹 app에서 팝업이나 메시지 박스를 띄우는 방법을 마스터하시게 될 거예요. 먼저 우리는 팝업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자, main web form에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여기에 버튼을 두 개를 만들어서 버튼 하나에는 이벤트를 통한 팝업 열기를, 그리고 다른 하나는 web event ruleset의 노드를 통해서 팝업 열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버튼 컨트롤 그려야겠죠. 버튼을 일단 두 개를 그려주시고 왼쪽에 버튼 이름하고 크기, 위치 정해줄게요. 먼저 이름은 팝업 이벤트라고 이름을 만들어 줬어요. 자, 이제 크기하고 위치 이십에 이백팔십 그리고 백오십에 오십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 버튼 이름은 팝업 노드로 할 거니까 이렇게 팝업 노드로 해줄게요. 그리고 위치는 백팔십에 이백팔십 그리고 크기는 백오십에 오십. 자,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다음은 컨트롤 리소스 탭으로 가서 웹 팝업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탭 가서 웹 팝업이라고 있죠. 자, pop over 말고 팝업 선택해 주시고 추가해 주세요. 자, 이걸 선택을 해보시면은 이제 이름을 정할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팝업이라고 바꿔줬어요. 자, 이제 속성으로 가서 콘텐츠 템플릿을 열어주세요. 자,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창이 하나 또 뜨죠. 이게 팝업 창이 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창이 좀 크니까 제가 팝업 창에 맞게 삼백으로, 삼백, 삼백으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라벨하고 닫을 수 있는 버튼을 그려줄 건데요. 먼저 라벨을 선택해서 텍스트를 팝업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위치하고 크기도 백에 백이십, 그리고 크기는 구십에 사십으로 해주세요. 자, 이어서 스타일로 가셔서 폰트를 열고 사이즈를 삼십 픽셀, 삼십 픽셀로 해줄게요. 자, 팝업 창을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라벨을 위치를 시켜줬고요. 이제 이어서 닫기 버튼도 만들어 줄게요. 버튼 컨트롤 그리고 텍스트를 close로 해주시고, 자, 위치하고 크기 정해줘야겠죠. 자, 위치는 팔십에 이백삼십, 그리고 크기는 백사십에 오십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팝업 창이 만들어준 거예요. onAutobot 해주시고요. 먼저 어, 이벤트를 통해서 팝업 창을 띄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버튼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자, 팝업 이벤트 버튼입니다. 선택하시고 이벤트 탭으로 가셔서 조건 그룹을 클릭으로 만들어 줄게요. 클릭 입력하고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Run Web Popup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우리 팝업 만들어 놓은 위치 있죠? 저희는 main web form에다가 만들어 놨으니까 선택해 주시고 여기에서 내려보시면 main web form에 저희가 팝업 창 만들어 놓은 거 기억나시죠? 자, 그걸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선택하시고 저장하신 다음에 닫아줍니다. 그리고 onAutobot 해주시고요. 이제 바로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고요. 여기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팝업 이벤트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팝업 창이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전에는 메뉴를 클릭했을 때 웹 form의 이벤트에서 팝업을 띄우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web event rule set에서 팝업 실행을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자, main web form에서 이 팝업 노드 버튼 있죠? 이 버튼, 두 번째로 만든 버튼 있죠? 자, 여기다가 web event rule set으로 가는 이벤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벤트 창을 열어주시고요. 이제 여기에서 run web event rule set 설정을 해줄 거예요. 자, 먼저 클릭으로 컨디션 그룹 만들어 준 다음에 저장하고 run web event rule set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제 어, 이동할 web event rule set 선택을 한 다음에 파라미터 그리고 value 값을 줘야겠죠. 자, 파라미터는 이벤트 코드 그리고 value는 open popup.
이렇게 입력을 해준 다음에 리스트에 추가해 주시고 흐름선 값도 같이 추가해 줍니다. 저장하고 닫기. 자, 이제 onAutobot 해주시고요. Web Event Ruleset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Web Event Ruleset으로 넘어가서 새로운 노드를 하나 추가를 해줄 거예요. 자, 그게 바로 control method라는 요건데요. 먼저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바꿔줄게요. Open popup이라고 바꿔줬어요. 저장하시고 이제 Flow Value 탭으로 가서 요 Method Manager라는 탭을 열어주세요. 자, 여기서 condition group을 open이라고 해줄게요. 저장하고 Method Set 탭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팝업 resource를 만들어 놓은 위치를 이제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main web form에다가 만들어 줬으니까 자, 선택해 주시고 보시면은 우리가 만들어준 팝업 있죠. 더블 클릭하시면은 뭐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는데 팝업 나올 수도 있게 하는 show를 선택을 하고 OK 누르시면 밑에 목록이 추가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닫기 해주시고 이제 흐름선 연결하고 흐름값 지정해 줘야겠죠. 자, 연결해 주시고 흐름값을 자, open popup이라고 만들어 준 거 지정해 주고 no condition pass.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onAutobot 해주시고요. 이제 직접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만들어 놓은 open popup 노드 요거 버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팝업이 열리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제 팝업에서 하나 작업을 더 할 건데요. 자, 우리 만들어 놨던 팝업 창 기억나시죠? 여기에 버튼에다가 이벤트를 줄 거예요. 자, 선택하시고 이벤트 창을 열어서 condition group을 일단 만들어 주세요. Condition group 만들고 저장한 다음에 자, Run Web Event Ruleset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자, Web Event Ruleset 선택해 주시고 이벤트 코드가 close로 만들어 줄게요. Close popup 리스트에 추가해 주시고 흐름선 값도 같이 추가해 주신 다음에 저장하고 닫기. onAutobot 해주시고요. Web Event Ruleset으로 넘어가서 이제 똑같이 해줄 거예요. 우리 만들어 놨던 거 있죠? Control method 노드를 아래에다가 하나 추가해서 자, open popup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닫기를 위한 거니까 close popup으로 바꿔줄게요.
저장해주고, 자, 요거 보이시죠? 자, method manager로 갑니다. 여기에서 condition group을 close로 만들어준 다음에 저장하고 이제 method 탭으로 가죠. 여기에서 main web form 선택해 주시고 팝업을 이번에는 show가 아닌 hide로 이제 닫아줘야 되니까 hide로 오케이. 목록에 추가됐죠? 닫기 하시고 이제 onAutobot 하시기 전에 자, 흐름선 연결을 해주고 흐름 값을 줍니다. 자, 우리 만들어놨던 close popup 흐름값 주고 나서 간단하게 정렬해 줄게요. 자, 이제 onAutobot하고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팝업을 클릭을 하고 이제 close 버튼 클릭을 하면 팝업이 닫히죠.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어, 똑같이 web event ruleset 가서 control method 노드를 이용해서 팝업을 닫는 기능을 구현을 해봤어요. 네, 이번에는 메시지 박스에 대한 이벤트 설정을 해줄 건데요. 이전 단계까지 팝업을 띄우는 방법을 알아봤다면 지금부터는 메시지 박스를 띄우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이번 레슨에서는 이 팝업에서 닫기 버튼 클릭하면은 정상적으로 닫혔습니다 라고 메시지 박스를 출력하도록 해줄 거예요. 자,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page web event ruleset에서 메시지 박스라는 노드를 추가해 주신 다음에 이 메시지 박스에서 어떤 설정을 할 수 있는지 볼게요. 우선 추가를 해주고 이름을 앞 뒤에 있는 숫자 떼고 메시지 박스라고 수정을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close 팝업에서 end node로 가는 요 흐름선 있죠? 얘를 delete 키 눌러서 삭제를 해줄게요. 그리고 새롭게 이 메시지 박스 노드로 연결을 해주고 메시지 박스 노드에서 end node로 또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흐름값 줘야겠죠. 흐름값 모두 no condition path로 줄게요. 자, 요 상태로 만들어 주세요. 이제 메시지 박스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더블 클릭하시면은 요거 있죠. 메시지 박스 value라고 나오는 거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여기에서 condition group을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저장하신 다음에 메시지 박스 탭으로 갑니다. 여기에서 modal과 modalless 그리고 notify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Modal의 경우 일반적으로 저장 혹은 다른 이름 저장 있죠. 그리고 다운로드 이런 것과 같이 사용자의 확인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 사용됩니다. 다시 말해서 사용자의 응답을 기다렸다가 다음 과정으로 넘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죠. 브라우저에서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 라고 해야만 다운받아지는 것과 같죠. Modal의 설정 부분을 보시면 박스 타입의 경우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alert과 confirm이 있어요. 그리고 메시지의 경우에는 멤버에서 값을 가져올 수도 있고 다양한 언어를 동시에 적용시킬 수 있는 locale resource. 자, 이 내용은 어, 이후에 다른 컨텐츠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접 타이핑을 할 수 있는 direct write가 있습니다. Result 설정 부분은 앞서 말한 사용자의 답변을 binding하는 곳입니다. 결과값에 따라서 로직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자, 이어서 modalless의 경우에는 modal과 달라요. 조금 달라요. 자, 무엇이 다르냐면 다음 과정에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단순한 메시지 박스 역할만 한다는 거죠. 따라서 디자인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박스 타입과 메시지, result 설정은 modal과 동일하지만 modalless의 경우에는 제목이라고 할 수 있는 캡션을 입력을 할 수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notify의 경우에는 modalless보다 더 단순하게 알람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박스 타입의 경우에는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information, warning, 그리고 error, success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시지 입력 부분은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팝업 종료를 우리가 해볼 텐데요. 팝업 종료의 경우에는 너무 단순한 메시지 알람이기 때문에 notify로 설정을 한 다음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tify 지금 체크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박스 타입을 네 개 중에서 저희는 이제 팝업이 닫기가 성공했습니다 라고 출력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success로 만들어주고요. 설정해주고 direct write에 체크해 주신 다음에 어, 저는 close, closed successfully 라고 입력을 해줬어요. 자, 이렇게 저장한 다음에 실행을 시켜보면 어떤 형태로 메시지 박스가 출력이 될지, 자, on auto abort 해주시고요. 이제 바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해보면 팝업 창이 뜨죠. 여기에서 닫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자, 하단에 이렇게 저희가 입력한 Closed Successfully 라고 메시지 박스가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팝업과 메시지 박스를 띄우는 방법까지 알아봤어요. 웹 앱 디버깅, 그리고 노드 작업 방식 노하우, 웹 앱의 레이아웃 구성이나 메뉴 만들기, 팝업하고 메시지 박스를 만드는 것까지 실제로 웹 앱을 만들 때 필요한 실용적인 내용들로 구성을 해봤어요. 자, 어떠신가요? 초급 실습을 거쳐 오시면서 CRUD 앱을 만들 수 있게 되셨다면 이제는 중급 일에서 배운 내용들을 더해서 더 발전된 웹 앱을 만들 수 있으실 거예요. 중급 일까지 마스터하셨다면 중급 이에서도 실용적인 기능을 배우게 되실 거고, 중급 실습에서는 맛집 앱이나 블록체인 앱 만들기 등을 통해서 실제로 하나의 완제품이 되는 앱을 만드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아가도스 스튜디오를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는 토마스 최였습니다. 그럼 중급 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